예쁜 척 하지 마.
수지처럼 찍어줘 언니.
진짜 카메라로 찍어버릴까?
아.
<laughs> 야, 목 돌아간 거 아니야?
<laughs> 그니까 잠깐 했다고 이렇게 힘들다고. 잘 나온다 카메라.
현지 언니.
지금 현지 언니 지금 주식하고 있는데 저. 언니 이거 불량인 것 같은데?
내가 할게.
이 때문에.
불량이야. 없어. 뭔 소리야.
이대로 주자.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해.
덮고 자기 오늘.
귀엽잖아.
아, 진짜 정신없어.
아, 요즘 이제 유튜브에?
저는 원래 채널이 있어요, 언니. 근데 잘 안 올리지.
이게 붙는 게 잠깐만.
<laughs> 진짜.
이게
신스틸러야?
레슬링 알지 언니?
근데 생각보다 이게 좀 빨리 들어가.
따란따 빠밤빠 올 라운드. 너 44 사이즈처럼 나왔어?
으쌰.
어, 마르게 나왔어. 다시 해봐. <laughs> 이거는 44처럼 안 나와.
아, 그래? 힙합 댄스에서 알려줬어.
괜히
발랑 엉덩이 내린 다음에
입으로 하면은 또 괜히 막힐 수도 있으니까 안전한 게 좋지 않을까?
아, 엘리베이터 딱 내렸는데 만나면 진짜 웃기겠다.
케이크를 지금 확.
전민지의 하루.
찍고 있어?
아.
언제 눌렀대? 너? 자, 제가 지금 할 건데요. 뭘?
민지도 가방에 이거 넣어놓게.
이거는 그러면 방에 가서 하자.
쏘리.
지금 이미 8층입니다. 좀 손을 네, 집중해주세요. 오, 턱선 장난 아니야.
어, 귀여워. 어,
귀엽지?
이거 진짜 맛있어.
근데 옆으로 좀 쏠렸어. 어떡해?
괜찮아.
가운데로 옮겨 손으로.
그럼 이걸로 하자.
아,
이거.
오케이.
근데 꺼내자.
헉, 언니 16층이야.
꺼내서 가운데로 옮기자.
이제 조용해야 돼, 우리.
Yes.
집에 없는 거 아니야? 이 집에 있겠지. 그래, 눌러.
없나 봐. 없어. 없나 봐. 잠깐만. 일단 꺼. 신나. 반신욕 하나. 여기야. 아니 강아지 소리가 나잖아. 아, 열어보자. 아니 강아지 소리가 나니까 기다려봐. 야, 문을 어떻게 열 거야? 문 열었는데 권이가 앞에 다닥 하고 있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나 그게 너무 무서워. 나 지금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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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왜냐면 들어간 소리 안 나지 않았어? 띵띵띵띵. 그치? 띵띵띵띵 소리 안 났지? 그러면 불 켜, 이거 켜, 켜봐. 이거 켜. 이거 켜봐. 모르는 사람인데 아무도 안 보이니까 안 여는 거 아니야? 누군지 모르는데 안 보이니까. 언니 이거라도 비추. 저거 다른 거야. 어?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저거 그 번호 눌러. 아, 불, 불, 불. 불 꺼졌어.
어, 불 꺼졌어.
기다렸어야 되는데.
권이 어디 있어?
없어. 씻으러 간 거 같아.
바로? 불, 불.
아니, 바로 씻으러 간다고?
저,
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권이의 생일 언니짱 생일 축하해요. 오늘 너무 고생 많았어요.
감사해요. 맞아요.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실패! 라면 먹고 싶지?
생일 축하합니다. 짝짝 생일 축하합니다. 짝짝 사랑하는 권희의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무슨 소원?
축하해요.
소원 불었어? 빌었어? 와!
그래, 어차피 씻어야 돼.
아작났어. 아작났어.